아기에 찬 무언가가 깨어난다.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자 번지 소식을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요약 정리이니 풀버전으로 보실 분들은 원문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떠난 자리에는 고통만이 남는다.
이번 번지 소식에서는 여러가지 변경점을 알려드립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데스티니투의 데미지 표기 수치는 이상했습니다.
과거가 그대를 찾아온다, 수호자.
표시는 수치가 더 작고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바뀔 것입니다.
끝장내도록 해.
이것은 유아이의 변화일 뿐이며 여러분이 주는 데미지를 줄이는 것이 아닙니다. 피브이의 난이도가 조절됩니다. 십에서 사십 이상 차이가 나는 적 전투원은 줄 수 있는 피해가 많이 줄며 죽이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 전투력은 백까지 적이 받는 피해가 줄며 백이 넘으면 면역이 됩니다. 그리고 이 변경사항을 반영하여 아이콘 표시를 업데이트하였습니다. 전투력의 증가는 매 시즌마다 조정이 있을 것입니다. 섀도우킵은 여러분의 전투력을 올리는 방법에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넌 어둠을 보지 못했다.
그 전에 다양한 통화 및 에버버스의 변경사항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직은.
강력하지 않은 모든 보상은 이제 자신의 최고 전투력보다 영에서 삼 낮은 십오에서 이십으로 상승하게 되며 이어투의 강력한 보상은 전설 보상으로 변환됩니다. 이어투의 전설 보상은 이제 더 이상 경위 장비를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경위 아이템을 얻을 찬스는 황혼전에서 증가했습니다.
싸움은 계속된다.
그리고 캐릭터의 최고 전투력 레벨보다 높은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캐릭터의 레벨이 오십으로 변경되며 더 이상 경험치가 플레이어 캐릭터의 레벨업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 경험치로는 시즌 패스, 시즌 유물 개조 부품, 그리고 전투력 상승과 새로운 캐릭터의 목적지 잠금 해제 등에서 사용합니다. 시즌 유물과 시즌 패스로 인한 전투력 상승은 플레이어 장비에 추가적인 전투력을 주지만 얻을 수 있는 장비 전투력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모든 장비의 전투력이 칠백오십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캡은 구백이며 이때까지 드랍되는 장비들은 자신의 전투력 레벨보다 높은 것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파워 캡은 구백오십으로 모든 강력 보상과 최고급 장비 보상으로 구백오십까지 상승이 가능합니다.
우린 검은 정원이 백스의 탄생지라고 하지.
Pinnacle cap은 구백육십으로 구백오십에서 구백육십으로 상승하기 위해선 최고급 장비 보상만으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백스의 시초는 아니야.
계절 유물의 보너스 전투력으로 캐릭터는 이 전투력 이상을 올릴 수 있습니다.
원인이었어.
태초 engram은 이제 더 빨리 누적되고 더 자주 떨어지고 누적되는 한도가 늘어납니다.
정원에서의 삶이 의문을 만들어내. 백스가 그 해답이었네.
전투력 증가에 따라 기존 플러스 사에서 플러스 칠 사이로 나왔던 것이 기본 플러스 삼으로 낮아집니다.
그들은 정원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떠나는 것도 불사할 것이어.
그리고 전투력이 구백에 도달할 동안 태초 engram은 얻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대칭을 이루고 있네.
시련화장, 겜빗 및 선봉대 주간 및 반복 가능한 현상금을 통해 광휘가루를 얻을 수 있습니다.
관문이 열렸네. 백스가 오고 있어.
일일 현상금이 아닌 주간 및 활동을 하여 얻을 수 있는 현상금을 통해 광휘가루를 얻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로 시월 일일에 점검이 시작되기 전에 선봉대, 겜빗, 시련화장에 완료된 현상금은 완료를 해야 됩니다.
Year three is the beginning of us really looking at Destiny from its heart out.
하지만 건스미스, 호손, 에버버스 등의 다른 현상금은 이후에도 완료가 가능합니다.
에버버스의 아이템은 더 이상 광휘가루로 분해되지 않으며 구매한 아이템이나 얻은 아이템 또한 컬렉션에서 만들 때 광휘가루가 사용되지 않습니다.
We want to build Destiny for its core fans. We want to make sure that we're building it for the people who love it. It's trying to make sure that players feel like they can go on this journey with us rather than us dictating what they're experiencing.
화력팀 메달이 상점에서 제거되며 이전 메달은 오십 광휘가루로 분해가 가능해집니다. 선봉대의 빛나는 혜택은 백오십 광휘가루로 가격이 줄어들고 시련의 장 빛나는 혜택은 오백 광휘가루로 가격이 줄어듭니다.
Sometimes you feel like the events of the world happen, and sometimes you feel like the events of the world happen.
최고의 일 년차 engram은 사라지고 새로운 시즌엔 향수 engram을 얻습니다.
That makes me every day go, what's the best version of Destiny we can put in front of players?
시즌 이정표에선 현상금을 얻을 수 없습니다. 대신 직접 광휘 engram을 줍니다. 시즌 팔부터 광휘 engram에 해당하는 향수 engram은 레벨업을 해서 얻을 수가 없습니다.
The real thing we're doing this year is telling our player world, right? We're saying, hey, we're back.
대신 광휘 engram은 시즌 레벨을 백까지 올리면서 무료 시즌 보상이 포함되며 레벨을 오 올릴 때마다 얻을 수 있습니다.
This is the five-year vision for the game.
이제 에버버스 상점을 궤도에서 사용이 가능해지며 광휘가루로 얻는 에버버스 현상금이 더 이상 사용되지 않습니다.
A lot of what we're doing this year is to set Destiny into a place where Destiny can begin its next major change.
현상금 쪽지는 광휘가루로 분해가 가능하며 완료되지 않은 현상금은 현상금 시간이 끝나기 전에 완료가 가능합니다.
What we want to construct is a world where players feel like their actions, whether personal or as an overall global community, are moving and rewarding in some meaningful way.
이제 미광체는 최대 이십오만까지 소지가 가능합니다. 게임 내 여러 곳에서 미광체 보상이 재조정되었습니다. 공개 이벤트, 잊혀진 구역, 상자 등에서 얻을 수 있는 미광체가 크게 증가했으며 처치했을 때 얻는 획득량이 감소했습니다.
And so the vision for the game is awesome action M M O in a single evolving world that new friends can play in.
그리고 확률로 미광체 덩어리를 드랍합니다. 거미는 모든 행성의 재료를 판매합니다. 그리고 행성 재료의 가격은 항상 조절됩니다.
Shadowkeep is this first step to where we want to get with the
미광체 교환 시 전설 조각 열 개 또는 행성 재료 이십 개가 필요하며 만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Eris is gonna make a discovery, and the discovery she makes is really important to where Destiny is going.
비영키 내한 일 일 현상금은 미광체를 주지 않고 에테르 소용돌이를 줍니다.
Before us lies a dark remnant of their existence.
매주 얻을 수 있는 지명수배본 현상금은 더 이상 장비를 얻을 수 없지만 얻을 수 있었던 강화 코어와 삼천에서 만 오천 사이의 미광체를 줍니다.
Players are gonna be called back to the moon, a place that they're very familiar with. If they were players in Destiny one, they're gonna find that it's been changed.
줄의 품목과 등시 engram에서 이 년차의 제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And part of the game is understanding what changed out there. What has Eris discovered here?
다음은 패치 미리 보기입니다.
And what does it mean for the world, not just in the context of right now, but what does it mean for the game in March?
리바이어던 raid 삼 종에서 이제 raid 배너가 설치가 가능해집니다.
What does it mean for the game a year out?
부서진 왕관은 삼 주 동안이 아닌 매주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궤도에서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검은 무기고 대장간도 유럽 대대전 플레이리스트에서 출발이 가능해집니다.
At Discover, they were plagued by these nightmares.
무기 개조 부품은 잠금 해제 형태로 변화하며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Nightmares are manifestations of trauma that the Guardians back.
여러분의 인벤토리에 한 개를 소유해야 하며 유일한 개조 부품이 무기에 있다면 다시 획득할 필요가 있습니다.
They even go further and become memories from the past that are now real again.
더 이상 강화 코어를 분해해도 전체가 분해되지 않습니다.
Shadowkeep is not just a destination with a new set of missions.
보레알레스와 굿샘빗의 속성 변화 로테이션을 조정 옵션인 프리즘과 일치하게 변경합니다.
Shadowkeep is a transition for the entire solar system, how you play the entire game.
달리기 키가 유지로 설정된 경우 헌터의 폭풍 공격을 사용할 수 없었던 것을 수정했습니다. 불사조 프로토콜의 전투 벽난로 특성이 비틀섬이 아닌 워록의 궁극기 게이지를 돌려주는 것을 수정합니다.
Build crafting choices between more
One of the
황금총이 아군의 깃발방패를 통과하지 못하는 버그를 수정합니다. 후원 종결자 경의활의 여왕의 분노 특성이 적의 방어막이 사라지면 강조 표시가 올바르게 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Armor two point oh really all about making every slot on your character sheet have an impact.
이전에 경례 감정 표현을 얻은 적이 있다면 이제 정상적으로 표시되며 감정 표현에 넣을 수 있습니다.
Stats are back. There's like more stats than ever.
단체 감정 표현을 할 시 상호작용을 위한 위치가 표시됩니다.
We overhaul the mod economy. There's gonna be a bunch of, you know, mods that you can get for your finishers.
검은 무기고 대장간을 실패해도 더 이상 행성 재료를 얻을 수 없습니다.
There's a whole new crop of weapons that are coming out.
불멸의 시즌에서 최고조 무기는 사라지고 의식의 무기로 바뀝니다.
There's new seasonal weapons to earn.
이제 특별한 특성이 붙지 않으며 대신 엄성된 속성 조합으로 변화합니다.
There's the new Shadowkeep, Astro Shop new weapons. Kind of like old school magic-y, like imbued with dark power sort of You're fending for yourself.
이번 시즌엔 선봉대, 갬빗 시련의 장에서 각 한 가지 총 세 개의 의식 무기가 있을 것입니다.
Eris is not trying to protect you. So the weapons just like, they're guiding you through the experience and they're telling you when the nightmares are around.
그리고 광란 살상탄창 무례한, 다중살상탄창 데스페라도, 호위, 무게의 달인, 맹공격과 같은 특성은 피브이이에서 피브이피에서와 같은 데미지 증가량을 가지게
We actually have it set up that when you're near the nightmares, like they have a bit of this like almost like you can see through them or there's something glowing inside.
This is one of the weapons that Victor is making.
됩니다. 광란의 변경은 허클베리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It's a rocket launcher, fires out seeker projectiles, so should be fun.
맹공격과 데스페라도는 피브이이에서 활성화된 동안 충격량을 변경합니다.
You're gonna learn a bunch of cool stuff about Eris and this nightmare problem around the solar system.
호위는 더 이상 기본 피해에 정밀 피해를 곱하지 않습니다.
You're gonna build a bunch of cool rewards, and then, you know, if you don't get rolls that you like, you're gonna go back to the rune table and you're gonna make more.
몇몇 무기군에 다른 무기군보다 많은 이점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And that's part of being a Shadowkeep player, it's building your character.
데미지에 관련된 특성이 너무 강력해짐에 따라 다른 특성들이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불멸의 시즌에서 얻을 수 있는 의식무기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Try to like separate that like sort of ramp up cinematic like story climax.
출시 전 수정되었거나 바뀐 사실을 정정합니다.
Each year we have an expansion set that comes out once and we're gonna have four following seasons.
출시 트레일러에 나인의 시련 갑옷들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나인의 시련 갑옷은 불멸의 시즌에서 얻을 수 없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And the expansions themselves are, are like meant to be an anchor that is gonna set that arc in a place.
불멸의 시즌 게임 플레이 일정을 수정해야 했습니다.
That growth, evolution, change, that's the stuff that manifests in the seasons.
일정은 동일하지만 악몽 사냥의 일정을 조정했습니다. 새로운 달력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So we have all the season pass.
필살기에 관련된 개조 부품 중에 필살기로 적을 처치할 때 화력팀의 모두에게 중화기탄을 생성하는 개조 부품은 밸런스의 문제로 인해 본인에게 중화기 탄약을 생성할 수 있는 개조 부품과 화력팀 모두에게 특수 탄약을 생성할 수 있는 개조 부품으로 나눴습니다.
One of the biggest changes from the seasonal level you'll see from the annual pass is that we're focusing a lot more on how the seasons actually thread into one another. We want to make sure we're actually threading a narrative that players can follow starting in Shadowkeep. We're gonna start telling one continuous story. You want it to be meaningful.
이십사 시간 점검이 다가옵니다.
You want to understand, like, why was I sent there?
시월 일일 새벽 두 시부터 시작하며 데스티니 원과 데스티니 투는 모든 플랫폼에서 오프라인 상태가 됩니다.
We're actually trying to set up this concept of the season being something that occurs and you want to be there and you want to experience it.
이 점검은 섀도우킵이 출시되는 시월 이일 새벽 두 시까지 진행이 되며 이 시간 동안 번지넷에 로그인하거나 데스티니 에이피아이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The players are moving the world forward. They're making an impact. They're leaving that resonance in the world itself.
최신 정보는 번지넷 트위터를 통해 확인하세요.
How can Guardians actually come together and do something that unlocks rewards, pursuits, new experiences for everyone?
Preload 및 데스티니 투 섀도우킵 업데이트 이 점 육 점 영에 대하여 현재 모든 피씨 플레이어들은 데스티니 투를 스팀에서 preload 가능합니다.
We want a universe that's dynamic and changing. It's a universe where you can have memories, you can say things like, I was there then.
여기엔 새로운 빛과 섀도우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존 콘솔 플레이어들은 점검 중 이 점 육 점 영을 미리 preload 가능합니다. 피씨 플레이어들에 대하여 이전을 하는 동안 포세이큰 라이센스 전송 지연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Every season they log into Destiny, there's a new way to play the game. Season rank, the artifact, bone power, the complete artifact, player elected difficulty.
이런 지연 발생을 줄이려고 합니다.
These are all systems that are designed to make the game more compelling as a character building game.
스팀에서 섀도우킵 서비스를 시작한 후에도 스팀으로 이주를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주의할 점은 이미 스팀의 캐릭터가 있다면 배틀넷의 캐릭터가 스팀의 캐릭터를 덮어쓰게 됩니다.
What we wanted to provide with Artifact was an infinite power grind for the players.
캐릭터와 장비, 실버, 에버버스 아이템 및 시즌 패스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Seasonal Artifact is going to give you the tools that you need to defeat champions, our new hardest enemies in the new Nightfall raids.
이것으로 구월 이십칠일 번지 소식 요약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Power deal, so the players can choose how hard they want The further up you move in difficulty, the more likely you are to get the dungeon that you're looking for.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사항 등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
The end game now is about powering up your artifact to get more powerful beyond your gear, so you get to the hardest challenges, the hardest level of the Nightfall, or if you're trying to hit the hardest raid challenge or the dungeon.
The dungeon that we're shipping in Shadowkeep's time frame is uh, deep within the moon.